질캔은 떨어져가지고 딜이 줄어드는데 1, 2 하는 거 질캔 하는 거랑 별로 큰 차이 없어요 지금.
아니면 질캔할 사람들 어차피 여기다 비센 까니까 여기 밑에서 해도 되거든요?
근데
그럼 저 밑에서 딜할게.
그러니까 밑에서 하다가 근데 중간에 한번 올라와야 돼?
죽을 수도
아니, 아프면 뭐 올라오고 뭐 그래야죠.
아, 이거 자연스럽게 올라오게 되더라고.
아니
지오맥은 그거 뭐지? 쓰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이게 탄을 빨리 다 써야 돼요 최대한.
그럼 심폭 아래 고 보이드 아래 트리? 위트리 하고.
근데 지금 일단 먹었어.
일단 네, 그대로 가요.
평균 높은 거 쟤 아니야?
1 확인.
1 확인.
네.
2 확인.
1 허니님이 해줘요.
네. 3번 찾았어요?
1번 찾아.
2번 했어요.
3번 컷.
어.
뭐 좀 늦어요. 허니님이 그냥 하세요.
기다리지. 나 그냥 템 깔 때까지 기다리지.
아니 허니
풀어주세요 밑에. 오케이. 템 5초, 템 5초.
네, 템 새로 걸고.
템 새로 깔았어요.
계속 딜해, 계속 딜해.
나 풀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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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줘.
제발! 오케이, 깼다.
나이스.
됐어!
와, 무정부 한 발 남았다.
나까지
나 제노파이 두 발.
와, 난 다 떨어졌어.
나 지금 다리 떨려.
로켓이랑 다 썼어. 신성.
나 지금 다리 떨려, 씨발.
아.
아, 또 융합이 하나 또 나왔어.
또
아, 또 8. 아, 또 8.